존경하는 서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여수 출신 주종섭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의원님들께 감사 말씀드리면서 의안번호 제714호 납북귀환어부 인권침해 피해보상 특별법 입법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납북 귀환 어부들은 가족의 생계를 위하여 조업에 나섰다가 납북되어 귀환한 후 국가보안법과 반공법, 수산업법으로 처벌받은 인권침해 사건 피해자로 북한의 회유와 협박에도 굴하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모진 고문과 억울한 옥살이 후유증으로 고통받았으며 그 가족들마저 주변의 낙인과 따돌림 속에서 배제당하고 고립된 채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권리를 누리지 못하며 힘겹게 살아왔습니다. 최근에서야 50년간 강요된 침묵 속에서 지내온 납북 귀환어부 본인들이 그동안 겪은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삶의 진실을 공론화하면서 진실화해위원회의 진실결정과 검찰의 직권재심 청구가 이루어졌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납북 귀환어부 국가폭력 피해 재심에서 여수 동림호와 탁성호 납북 귀환 어부를 포함한 전국 110명 이상의 피해자들이 무죄 판결의 성과를 내고 있으며 전라남도 의회를 비롯해 강원도, 경상북도, 전라북도에서 지원 조례를 제정하고 납북 귀환어부 피해자의 진실규명과 피해 보상을 위한 노력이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다수의 피해자가 억울한 누명을 벗지 못했고 재심에서 무죄를 받은 피해자와 가족도 제대로 된 피해 보상을 받기 위해선 피해자 개인이 직접 국가를 상대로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 민사소송을 진행해야 하여 피해 구제의 길은 여전히 막막하고 요원하기만 합니다. 존경하는 서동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국민을 지켜줘야 했던 한국 정부는 피해자인 어부들에게 간첩 혐의를 씌우고 폭력을 자행하여 그 가족들을 수십 년 동안의 감시와 사찰, 연좌제로 삶 전체를 송두리째 바꿔버렸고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흐른 채 많은 피해자와 그 가족분들이 사망하거나 고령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국가는 납북귀환어부 피해자와 그 가족들에게 사과하고 실질적이고 빠른 배보상으로 응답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하니 이를 감안하시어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